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챌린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명과 그랜드마스터 두 분이었죠. 일단 여기서 게임을 시작했고요. 자, 일단 첫 번째 템으로는 뭔가 탐켄치 벨트가 좀 끌리거든요. 이제 갑바만 뜨면 바로 태블망 주면서 빌드업. 자, 일단 돈이 떠졌고요. 어. 자, 일단은 베인. 일단 앞라인이 있으니까 뒷라인을 사는 게 정석이겠죠? 명사수까지 같이 떠줬기 때문에 이렇게 사주시면 됩니다. 너무나 쉽죠? 너무 쉬워요. 자, 베이가가 떠졌네. 어, 잠깐만. 일단 초반에 돈이 있을 때는 일 코어짜리는 다 사는 게 좋아요. 어, 현혹술사. 잠깐만. 일단 광신도 떠졌고 귀감도 떠졌네. 일단 저는 귀감이 있으면 귀감을 좀 쓰는 편이거든요. 귀감 쓸 생각하고 베인 쓸 생각하고, 베이가는 템이 안 좋으니까 팔도록 할 거고요. 귀감 쓸 거니까 싸움꾼도 안 쓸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정리해주면은 깔끔하죠. 레벨업 누르고 일 코어짜리 말고 요거는, 아, 요거 살까 그냥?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그냥 쓰면 좋은데 이 코어짜리 노려주고 싶어요. 이 코어짜리. 그냥 쓸 거 이 코로 쓰면 좋잖아요. 그죠? 어, 명사수까지 떴네? 이러면 진짜 이 코어짜리 쓰자. 자, 베인 이성 좋아요. 이러면 명사수 쪽으로 살짝 빌드업 해주는 거 더 확실해졌고, 요거는 이걸로 해주는 게 더 좋겠고. 잠깐만요. 저 템이 벨트 하나예요. <laughs> 큰일 났는데. 초반엔 템으로 좀 버티는 것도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근데 벨트 하나 주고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막막합니다. 지금 당장 안 쓰는 거 좀 팔아주면서 좀 창고 정리해주고, 요거는 앨리스 나오고 뭐 광신도 살짝 나와주면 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자, 역시나 초반에 사렙 찍고 귀감 명사수 그래도 찍어주니까 강력하긴 하죠. 자, 팀, 어, 잠깐만. 명사수들 잘 뜨는데요? 이 판 진짜 그냥 명사수 해볼까? 요런 식으로 잘 떠준다면 저도 하고 싶은 마음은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오래 빨리 찍고 그냥 이거 그냥 그 뭐냐, 그 뭐지? 삼 코어짜리 선받자 오, 오 퍼센트 확률로 한번 노려볼게요. 진짜 징크스 선받자 명사수가 뜬다? 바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템이 없을 때는 돈이 많이 나왔다는 소리겠죠? 그럼 레벨업을 또 빨리 해주면서 그냥 수적으로 압도하는 그런 것도 해도 됩니다. 연승 유지 잘 되죠. 템 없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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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이건? 진짜 자르반은 선받자 어느 거로 떠도 다 좋은데 귀감으로 떠졌기 때문에 앨리스 같은 거 하나, 뭐 리븐 같은 거 하나 떠줘도 황혼 섞이면서 사귀감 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뭐야 이거 너무 <laughs> 멋있는데? 일단 지금 무는 게 암살자 같은 게 잘 없으면은 요건 차라리 자르반 두 마리 쓰는 게 낫거든요. 어차피 삼귀감이라서 자르반이 날라가주면서 뒤에 딜러들 잘라주고 명사수가 뒤에 또 날려주면서 잘 잡아요. 오케이, 에어본 좋았고, 어차피 뒤에는 명사수들이 정리해주죠. 요거 설마 지겠어? 요거는 바로 태블망 일단 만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자르반 태블망이 또 워낙 좋아서 아빠 있으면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갑바가 뺏겼죠. 그러면은 그냥 연운 먹고 쇼진이라도 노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요거 어차피 못 먹었으니까 벨트 또 먹는 거보다는 연운 일 코짜리라도 일단 먹는 게 좋겠죠. 자, 니달리 페어 좋아. 요건 팔고 아마도 쇼진 같은 게 나오면 징크스 정도 줄 생각 하겠죠. 징크스는 이제 쇼진 같은 게 없으면은 쓰기 좀 힘들어요. 왜냐면 마나통이 너무 늘어나서 쇼진으로 마나 흡수를 빨리빨리 해줘야 그나마 쓸 정도입니다. 자, 자르바나 빨리 도와줘 와서. 그렇지. 너도. 아, 자르반이 트롤했네요. 이큐를 여기에 쓰네. 한 번 더. 아, 이번엔 못 뛰었네. 하지만 한 번 더 하지 못하고 죽었어요. 이거 얘를 팔도록 하겠습니다. 베인은 삼성 어차피 안 볼 거고, 요거는 진짜 초반에 말한 대로 귀감 명사수 제가 안 보여드린 지 꽤 됐을 거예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도중에 잘 안 떠주면 틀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가보긴 할게요. 오케이, 그래도 약하신 분들은 잘 잡아주기 때문에 지금 상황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잊어보고 싶긴 하지만 어, 니달린 팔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제 핵심 명사수는 만약에 명사수 선받자가 안 뜨면 안 쓰는 애는 얘예요. 안 쓰는 애는 얘입니다. 명사수 선받자 없으면은. 그리고 여기에 진만 들어가면 삼명사수 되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진을 써줄 것 같고, 만약에 진이 뜬다면. 근데 안 떠주면 일단 삼명사수 요걸로 넣긴 하겠죠. 근데 생각해봤는데 왜 이렇게 안 쓰고 있었을까요? 근데 자르반 두 마리라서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 이건 진짜 초반에는 딜탱 밸런스가 중요한데 얘로는 조금 불안한 면도 있어가지고 자르반 두 마리도 괜찮았을 법 했습니다. 자, 와, 태블막 나이스. 대검까지 떠주면 완벽한데? 대검. 오케이. 자, 쓰레쉬. 레벨업하고 쓰레쉬 하나 탱커로 빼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사귀감 되는 거 아니면 귀감 이제 안 올릴게요. 아, 올릴까? 얘 하나로 좀 부족한데? 이러면은 삼형사수에 보시면 지금 귀감을 얘 혼자서 못 받잖아요. 이렇게 봐주고 싶은데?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요. 이러면 좀 배치가 좀 이상해지니까 어, 요런 식으로 가자 일단은. 그리고 이거 얼심도 그냥 줄게요. 대검을 먹을 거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얼심 바로 줘서 조금이라도 지금 당장 스노우볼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르반 선받자라 이거 삼성 찍을 생각도 있거든요. 자르반 도중에 잘 뜨면은 삼성 이거 보고 그냥 육기감 삼형사수 또 생각하고 있긴 해요. 자, 이 타이밍 정도에 레벨업 눌러주시고 여기서 황혼을 섞어주냐 아니면 귀감이냐. 아, 케넨을 넣을까 그냥? 귀감을 다 받게 해주는 것도 은근히 좋아가지고 어, 요거 잠깐만요. 저 묘수 있거든요. 묘수? 징크스는 쇼진 같은 거 없으면 궁 아마 한 번밖에 못 쓰고 끝날 거예요, 게임이. 진짜로. 열두 번을 또 때려야 되기 때문에 다섯 번 때리고 조금 거의 불가능하다 생각하고 초반에 그냥 탱커로 쓴 다음에 궁 한번 날리고 그냥 죽으라는 마인드. 자, 싸움 보여드릴게요. 맞으면서 궁 써. 이제 네 역할은 다 했으니까 죽어도 돼. 근데 맞으면서 궁 한번 또 쓰면 좋긴 한데. 오케이, 나쁘지 않죠. 요거 쓰레쉬를 팔게요. 지금 당장 황혼 섞어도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귀감을 섞어서 조금 앞라인 약간 쉴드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진짜 자르반 삼성 가게. 이러면 칠 렙 reroll 해가지고 자르반 일단 삼성 찍겠죠? 그거를 생각을 하고 지금은 자르반 두 마리 넣어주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이러면 일단 사기감은 무조건 빠르게 섞을 수 있을 것 같고, 리븐만 나온 사기감이죠. 리븐 나오고 아지르 나중에 나오고 앨리스까지 떠준다면 육 귀감. 육 귀감에 십이 초기 때문에 솔라리보다 시간이 길죠. 그래가지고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자르반 애들아. 근데 자르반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 게 날라가서 탱커가 없어져. 이럴 땐 케넨을 쓰는 게 좀 더 좋았지만 자르반 이성이기 때문에 그냥 자르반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연운을 먹는 게 가장 좋은데 위쪽으로 가죠. 이거 못 먹어요. 갑바 필요한 척. 뺏겼으니까 진짜 갑바를 먹을게요. 자, 앨리스 떠졌고 이러면 사기감 가능하긴 하죠. 그러면은 일단 요거 팔고 명사수 티모 쓰레쉬는 안 살 거라 했고요. 레벨업 하고 사기감이 요렇게 요렇게 넣으면 가능하거든요. 근데 사기감보다 삼귀감 섞으면서 그냥 자르반 두 마리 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뭐 팔 초, 이 초, 이건 이 초 차이고 보호막도 큰 차이 없어요. 지금 정도 타이밍이면. 그래가지고 이건 자르반 두 마리에 아마 칠 레벨 정도에 케넨 한 마리 넣고 좀 지켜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워윅이 좀 센데? 아, 역시 워윅 세다. 워윅이 일성인데도 불구하고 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자, 니달리 일단 사고, 근데 앨리스 이성, 얘 이성 되면은 사기감 넣어줄 거예요. 저는 초중반, 아직도 중반이라고 칠게요. 중반 정도까지는 이성작 잘된 거로만 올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시너지 진짜 좋은 거 빼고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성, 이성 되면은 그때 사기감 넣어줄 거지만 얘라도 이성 안 되면은 그냥 삼기감 넣을 거예요. 그리고 레벨업 두 번 눌러주시고 마무리. 자르반이 좋은 챔피언이긴 한데 <laughs> 너무 두드려 맞으니까 좀 많이 다네요.
쓰레쉬 페어? 음... 이성되면 생각해볼 애긴 한데 뭐 사기감도 넣을 수 있는데 요걸 굳이 넣는 건 좀 별로고, 어, 레벨업 안전하게 칠 렙 간 다음에 칠 렙 reroll에서 자르반 삼성 찍고 일단 자르반 많이 쓰는지 볼게요. 하나, 둘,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어? 두 마리 정도면 무조건 찾겠는데요? 그러면은 칠 레벨에 좀 빨리 찾고 이거 그냥 그 뭐냐 사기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떴어. 어, 레벨업하고 reroll 돌려보자. 헉, 요네가 뜬다고? 왜? 가고일을 줄까? 벌레를 줄까? 벌레 주자 그냥. 아 잠깐만, 근데 얘 늦게 죽는데 생각보다. 그냥 가고일. 아 그냥 얼심 줄까? 얼심 두 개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응. 가고일 주자. 가고일. 가고일 줄게요. 가고일 주고 요거 쇼진 생각하고 요거는 다른 애 주로 주자. 어, 주로 너 먹어 그냥. 자, reroll에서 자르반 삼성 찍어야죠. 지금 좀 빨리 찍자 그냥. 아무도 안 가기 때문에 잘 나올 거거든요. 두 마리만 타면 되는데 두 마리. 이건 진짜 돌릴만해. 요거 참는 사람? 없어. 오케이, 요렇게 가자. 오케이, 충분히 좋아. 요거 필요 없는 거 팔고 요건 냅둘게요. 그리고 이거 요네 그냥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거 괜히 요네 때문에 뭐 자리 하나 부족하고 하면 좀 그것도 손해라서 요거 일단 팔 레벨에 조합 이쁘긴 하잖아요. 팔 레벨에 사기감 넣고 삼명사수 사기감 하면은 조합도 그것도 이뻐서.
약해 빠진 멍청이.
아, 앨리스 쓸까? 음... 저는 무조건 이성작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하자. 아, 근데 자르반 너무 든든하다. <laughs> 안다는데? 좋습니다. 내 데미지 몇이지? 어, 칠백오십이나 늘어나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는 아, 블루라도 줘야 되나? 일단 연운 하나 더 가져올게요. 요거 요네한테 이거 드론 넣어놔서 생각보다 딜이 많이 없긴 할 거예요. 뭐 블루 줘도 좋긴 한데 일단은 여기까지 가보고 지금 핵심은 명사수긴 하니까 쪼진각을 일단 봐주고 싶긴 해요. 지금 어차피 템도 좋아서 연승 챙겨줄 거고 레벨업만 천천히 누른 다음에 아 지금 팔 렙 가자. 사기감은 좀 다르긴 해. 자, 이제 배치가 문제예요. 얘가 이귀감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얘 주변에 놓는 게 좀 핵심 챔피언 이어야 되는데 앨리스를 몸빵 세울까 이렇게?
음, 어, 요렇게 하고 나중에 이렇게 옮겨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요렇게 할게요. 오케이. 충분히 좋아, 충분히 좋아. 케넨도 있으니까 요런 근접 애들 스턴 잘 먹여주죠. 지금 너무 좋아, 상황. 어? 요네가 이성이 된다고? 너무 좋은데? reroll 한번 해볼까요? 뭔가 뜰 것 같아. 한 번만 더 마지막. 진이 떠줬네. 오히려 좋아. 지금은 징크스보단 진이 핵심이죠. 그리고 그러면은 진을 여기 가고, 징크스 어차피 스킬 한 번밖에 못 쓰니까 요렇게 가자. 아 잠깐만, 밀고 들어오는 게 다른데 여긴? 일단 신사, 아니 뭐 귀감을 잘 섞어줬지만 여기는 좀 되게 세요. 세트까지 떴다. 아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지금 명사수 애들 템이 없어가지고 명사수를 키우는 건 좀 별로거든요. 이거 이명사수를 일단 줄이는 게 좋아, 템 없으면. 여기서 그리고 템 두 개, 세 개 정도 뜨는데 이걸로 조합이 예쁘게 돼. 아 뭐야, 연운이었네? 이러면 블루는 미리 줬으면 좋았고, 이거 블루 정손 그냥 요네 주죠?
어림도 없는데?
일단 캐넨 사고 세트는 일단 넘겼습니다. 당장 안 써가지고 reroll해서 일단 이성작 하자. 제발 요네 하나만.
깜짝 놀랄
요 정도도 난 만족. 이제 리븐만 떠주면 저거 여기에 주면 되겠죠? 블루의 정손 주고, 징크스도 이성 됐으니까 살짝 뒤에 두면 좋긴 하겠죠? 이거 그러면은 어, 요렇게 배치하죠. 요렇게 배치하고 얘는 그냥 혼자 맞아. 자, 싸움 한번 볼게요. 상대는 오싸움꾼 애쉬 덱, 애쉬 일성이고요. 오케이. 자르반도 잘 잘라줬고 애쉬랑 뭐 요런거. 얘네들도 그래도 이성작 잘 되면은 평타도 나름 준수해서 잘 딜 해줄 거예요. 근데 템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다. 그리고 다른 오코value 더 잘 떠버리면 이제 이배, 뭐야, 이명사수 아니면 명사수 애들 다 뺄 수도 있고요.
어림도 없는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value 쪽으로 해줄 것 같습니다. 귀감 쓰면서. 자, reroll은 계속 해볼게요. 이거 이대로 구렙 가지나? 음... 한번 구렙 살짝 봐보죠. 살짝만. 이거 조금만 더 싸워보고 여기 두 대 맞으면은 그냥 reroll하고 두 대 안 맞으면은 구렙각 봐도 될 것 같아요. 명사수 덱이 아니라 요네 자르반 덱인데? 요네 딜량 보면 요네가 일 등이야 지금. 요네가 딜량 일 등이라 요거는 차라리 이제 요네 덱으로 전환해주는 게 굉장히 깔끔한데 한번 추방자도 사볼게요. 근데 이거 요네 추방자는 이거 그거거든요. 필, 필 피업은 안 돼가지고 그냥 팔아. 필 피업이 있으면 좋았는데 애쉬로 틀 수도 있겠는데? 이거 한 대 맞았잖아요. 여기서도 아마 맞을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사나보고, 여기서 맞아도 맞는다. 그러면 무조건 구렙은 못 가는 거고 일단 reroll 해야겠죠? 아 잠깐만, 카타리나 삼성이라 이거 좀 빡세다. 자, 요거 어떻게 할지 정했습니다. 일단 이 조합으로 구렙 절대 못 가요. 구렙 절대 못 가고, 요거는 팔렘 reroll에서 어느 정도 일단 조합을 좀 갈아엎어줘야 되는데, 그걸로 일단 잘된 피관리로 선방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거 일, 이 등까지 좀 힘들 것 같고 삼, 사 등 노릴게요. 자, 여기서 블루 블루 아니면 이거 그냥 세트 이성 좀 빨리 찍으려고 했는데 다 뺏겼으니까 용발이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다 사놔야 돼.
독살을 건드리기 곤란해.
진짜 뭔 덱이 될지 몰라. 애쉬 이성 붙었네. 이러면 이거 팔죠? 황혼 지금 안 섞이니까 얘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음...
창조주를 만날 시간이다.
애쉬랑 <laughs> 이 친구 올리고, 아, 좀 애매한데 삼 사냥꾼까지는 안 할 것 같고 얘 value 너무 낮죠? 요것도 사보고 신비 쪽 섞을 생각하고, 리븐 나오면 요거 섞으면서 요걸로 조율자 귀감 내리고 이귀감 요걸로만 쓰고, 좀 너무 그런가? 하귀감을 뭐야 아지르 리븐으로 바꿔야겠다. 아지르 리븐 바꾸고 명사수 뺀 다음에 신비 두 개. 그게 나을 것 같다. 그죠? 아, 나 용발 줘야 되는데? 애쉬 먹어라 그냥. 몰라. 오케이, 애쉬 잘 줬어 일단. 자르반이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면 이긴다. 근데 졌다. 루난 때문에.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통과 버그? 어? 뭐야? 이겼네. 나이스. 애쉬가 왜 이렇게 잘 뜨지? 애쉬 하는 사람 없나요? 너무 잘 떴는데? 애쉬가 없네? 그래도 삼성 보는 건 좀 무리고, 잠깐만, 지금 명사수도 굳이 필요 없단 말이에요. 진짜로? 진짜 필요 없고, 일단 요렇게 가자. 어, 요렇게 갈게요. 그리고 명사수 다 팔고 쓸 생각하고, 요건 아직 닌자 깨져서 못 넣겠어요. 근데 닌자가 굳이 없어도 되는 조합이긴 한데 일단 요렇게. 자, 여기서 이제 애쉬 거학 하나 나오면 게임 쉬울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static 거의 여전히 좋, 좋긴 하다. 좀 세다. 이거 잘하면 이겨요. 이길 것 같은데? 공수면 이기죠? 나이스. 이게 바로 자르반. 자, 침장 나쁘지 않아요. 문우는 솔직히 안 쓰고, 자, reroll 해볼게요.
어디로 갈까?
유미 일단 써. 좀 많이 할게요. 어차피 이거 그거 못해. 잠깐만. 신비가 여기 떴다? 리신은 좀 멀고요. 아, 근데 일단 사봐.
이젠 정말
그래도 황혼 지금 없으니까 여기에 조금 더 낫긴 하겠죠? 아, 좀 애매한데. 이렇게 하고 앨리스는 이제 팔 친구니까 얘한테 주고 나중에 또 한번 쓰면 되겠죠? 요 요네가 왜 안 뜨는지 모르겠네. 요네 빨리 쓰고 싶다. 얘들아 버텨라. 자르바나 제발 버텨. 오케이, 수호천사 한번 살아났고요. 질리언 공 쓰고 나이스. 까비. 요건 진짜 게임 힘들어. 일단 일 등, 이 등은 거의, 아, 일, 이 등 가능할 수도 있겠다. 피관리 잘 돼서, 그죠? 이분 떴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그럼 얘 팔자. 팔고 리롤 한번. 사십오 페야? 아, 바꿀까? 얘랑 바꾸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영혼 굳이 필요 없어서. 질리언도 있으면 한번 아까 살아난 것 때문에 좋거든요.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이성 짜, 찾으면 돼. 안 뜨네? 근데 요걸 넣어야 그거잖아. 조율자. 일단 요렇게 함. 제발. 아, 카타리나 만났어. 이거 모릅니다. 진짜 몰라. 이거 여기 만날 거면 잠깐만. 자르반 일단 살았어요. 풀피야. 시식이 또 먹이면 돼. 잠깐만. 시식이 먹여. 그렇지. 어, 이거 킨드 살아서 이길 수도 있겠다. 궁으로 한번 빼면서 안 맞는데? 어, 나이스. 어, 요네 이성 드디어 붙어줬고. 여기 상대로 조율자가 큰 의미가 없겠다. 그죠? 조율자 큰 의미 없어요. 수은도 있겠다. 진짜 큰 의미. 이조율장 큰 의미 없고 이거 팔자 그냥. 삼성 보는 것도 없고 여기서 그냥 이성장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요거 이성되면은 뭐 다른 거 뺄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아마 안 뺄 것 같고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일단 여기까지. 자, 아, 요건 이제 떨어뜨려 놓는 게 좋아요. 요거는 일성일 때만 그 사기감 이상 받게 해주면 좋아요. 요건 이성 됐으니까 체력이 높아졌으니까 체력 보호막 생각하면은 혼자 두는 게 좋겠죠? 요네 이성 돼서 이기나 이거? 아 맞다. 어? 이기는데요? 상대 구렙인데? 이거 진짜 뜨는대로 한 거거든요. 초반에 명사수 잘 떠서 그냥 했고. 좋아.
정손. 정손이 낫겠는데 그냥? 리신 필요 없고. 요거 아지를 일단 써주고 싶긴 한데 근데 근데 리-, 애쉬한테 템 주는 거가 좀 더 좋을 것 같긴 해. 어, 애쉬 템 주자 이거. 애쉬도 지금 세요. 음... 리븐. 아, 떨어뜨려 놓고. 오케이, 좋아. 요네 공각도 괜찮게 이쁩니다. 치르고 애쉬도 정손이라 잘 안 달 거야. 키넨, 키넨 씨씨기도 좋았어. 공 한번 써주고 수호천사 걸렸고요 지금. 자르반이 몸빵 해주면서 나이스. 여기 이성 볼 거 다 봤죠 거의. 이즈리얼 뭐 요런거. 요네 리븐 떴다. 리븐 돈 다 쓰면 리븐 붙일게요. 돈 다 쓰면 리븐 붙이고. 자, 돈 다 쓴 거 같죠? 이거 팔고 다시 사줍니다.
늑대가 처단하지.
좋아요, 좋아요. 요네가 빨리 요런데 자, 같이 자르반이랑 잘라주고. 요네 죽는다. 아, 요네 죽어서 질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애쉬? 하지만 애쉬? 하지만 애쉬? 평타를 못 때리네 애쉬야? 제발. 아, 왜 이렇게 느리지 얘 공속이? 영 점 칠오. 어, 까비. 애쉬, 덧발톱. 덧발톱은 얘 줘야겠는데 그냥? 이거 아마도 여기까진 못 가니까 애쉬 조금 방어해주는 걸 줘야 될 것 같긴 해요. 발.
늑대가 처단하지.
자, 떠줘. 뭐라도 떠줘. 떠.
이젠 정말
일단 심장 한번 더 쓰고. 발톱 얘 줘. 헤인 이성을 뽑으셨네. 이거 그러면은 박스 더 제대로 쳐야겠는데?
너로 정했다. 대요네가 먼저 궁 쓰거든요? 제발 얘들아. 자르반 침장 걸린 거 오히려 좋았어. 좀 늦게 날라갔죠? 격발톱으로 쓸, 뭐야, 막았고? 빨리 녹여라 얘들아. 뭐해. 어? 나이스. 와, 요걸 일 등 합니다. 진짜 막장 조합으로 잘 짜서 했는데 일단 초반 피관리가 중요한 이유도 여기서 나왔죠. 초반 피관리 잘 됐으니까 최대한 그냥 잘 뜨는 걸로 일단 빌드업 하면서 어떻게든 일 등 꾸역꾸역 해내는 모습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